어. 야, 불 핑퐁 잘했다, 그죠?
흔들리지 마라.
근데 되게 약간 가렌 뭐지? 별로 안 무서운데요? 아, 나 크산테 잘 모르는데 자꾸 크산테가 나오네. 크산테인지 크샨테인지. 상대 top은 어... 아, 천사백 점 계정 가지고 있는 모건 선수. 정글은 쿼드. 그리고 크산테는 첫 판인 것 같은데? 천이백 점 미드 라이너. 일단 오케이, 잘해보자고요. 어... 개손해. 너무 손해인데 이거? <laughs> 카림 와드 박다가 엄청 망해버렸어. 크산테도 약, 악, 뭐야, 요네랑 야스오 같은 느낌이던데. 아, 해돌이 영상을 열심히 보고 올걸. <clears throat> 일단은 최대한 라인전에서 상대 top을 두들겨 패놔야 돼. 열심히 때려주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잡았지롱! 어, 집에 가자. 라인 밀기에는 시간이, 네. 오, 딱 좋은데요? 아주 좋아요. 신발이랑 다 나오죠? 자, 일 레벨 처음에 그 사미라가 헤카림 잡은 뒤로는 우리가 이득을 많이 봤네. top도 엄청 이득 보고. 말렸는데 탈리아가? 탈리아가 top갱 한번 하지 않을까요? 회복하려면 캠프 먹고 노플인 내가 좀 그나마 좀 잡기 쉬운 대상인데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생각을 잘 모르겠네. 아, 밑에 보인다. 점멸 없는 아트 점화 있고. 풀 스펠 다 박으면 한 방이긴 할 텐데.
어? 아, 잡고 뺄라다. 아, 잡고 빠지려다가, 아, 그냥 잡고 죽을 걸 그냥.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음, 맛있다.
개실수했죠? 아이씨, 모건 선수한테 기회를 엄청 크게 줬네. 아트가 분명 실수한 건 맞는데 제가 더 더 더 더 큰 뻘짓을 해버렸네요. 잡고 죽었으면 웨이브 이득 보고 마무리 됐을 것 같은데. 야, 이런 이런 똥을 싸? 이런, 다 이겨놨는데. 로밍이나 한번 가볼까? 아, 사실 얘 스킬 잘 몰라요 근데. 어? 뭐 아무튼 잡았어요? 대놓고 bottom 한번 뛰어야겠다. 천천히 하라고 핑 찍었습니다.
적을
아, 아, 아이고. 미안하다. 나는 쳐주려고 한 건데. <laughs> 쏘리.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얘들아. 믿어줘. 미드 로밍 성공. bottom 이 킬. 아이고, 다 성공을 했는데 대신 top 채굴을 세 칸 튀겼어요. 그러니까 제가 미드 한 턴이랑 bottom 두 턴 해가지고 삼 킬 만드는 동안 사백팔십 골드라고랑 경험치 돈 좀 더 먹었죠, 상대가. 만약에 이렇게 하고도 top 주도권을 뺏기지 않는다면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다. 아, 딴 것보다 그 아까 그 여기서 그 죽은 게 진짜 엄청난 실수 같네요. 상대가 진짜 암울한 게임이었는데 실수를 너무 크게 한 것 같아. 약간 허세를 좀 부릴게요. 언제든지 헤카림이 올 수 있는 것처럼 헤카림은 올 생각 하나도 없지만 이 상대 입장에서는 전혀 예측이 안 되거든요. 헤카림이 언제 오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 아깝다. bottom에 헤카림 있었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 호호호호, 다행이고요. 궁 전멸 다 뽑은 것 같죠?
평화가 함께하시.
상대 그 주문 포식자 아트록스라서 요네를 보냈거든요? 문제 없겠죠? 설마 주포 마저룬한테 망하진 않겠지? 나이스. 크산테 첫판 아주 좋습니다.
가엘라
하하, 뭐해? 뭐야, 크산테 별로 안 무서운데? 저 사람 첫판이라 그런가? 스킬 몰라도 상대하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네? 점멸도 있어서 탈리아 잘하면 그냥 점멸로 스킬 피하면서 탈리아한테 다 때려박으면 이기겠는데요?
두려움? 그게 뭔데?
<laughs> 바보 같은 녀석. 너무 정강석화였죠, 풀 스펠이라.
집중하세요. 사 엘라 사 흔들리지 마라.
으치.
집중하세요.
개꿀. 아니라?
평화가 함께하시.
아잉? <laughs> 이걸 들어와? <laughs> Good. 어차피 상대 입장에선 답 없어가지고 해본 것 같기도 하네요. 오, 나이스.
함께하시.
뭐야 이거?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마라.
오, 나이스. 거의 끝났죠? 어... 팀의 재화는 요네한테 좀 몰아주죠. 뭐 요네가 사이드라인 열심히 잘 먹네. 성장형이네. 잘하는 거예요. 성장형 픽이 성장형 답게 플레이를 하는 것도 실력입니다. 어, 어, 요네 형 왜 안 도와주냐고.
흔들리지 마라.
근데 아트 이거 <laughs> 이거 가면 이런 데서는 잘못 때리면 그냥, 그냥 안 되네. 어? 좀 선방 친 다음 도망가야겠다. 그래도 신속진이 있으니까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어림도 없었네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크산테 좋은가 근데? 좋은지 잘 모르겠다 아직. 신캐릭 나오면 랭크에서 안 했으면 좋겠다 진짜. 우리 팀에 크산테 나오면 도망가야지. 처음 해보는 사람들이 하니까 되게 별로인 것 같네.
집중하세요.
어... 야, 불 핑퐁 잘했다 그죠?
흔들리지 마라.
얘 되게 약간 가렌... 뭐지? 별로 안 무서운데요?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마라.
뭐, 뭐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크산테. <laughs> 그, 아니 크산테 아, 개쓰레기 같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아 모르겠네요. top에서는 좋을지도? 약간 되게 뭐랄까 kiting하기도 좀 쉬워 보이고 칭찬하기는 다 잘했는데? 아 이즈리얼 주겠습니다. 대포 먹었다고 뭐라 했지만 딜량은 이 등, 상대팀 일 등. 뭐야, 크산테가 딜량 일 등이야? <laughs> 아니 막 쳐맞으면서 딜했나봐. 딜량 뭐냐? 프레스티지 창공 크산테? 아니 나온지 하루인 만에 벌써 스킨이 프레스티지가 있어? 아니 뭐 이딴 캐릭터가 다 있어. 저 사람 벌써 삼 승 일 패 했네 크산테로. 지리네. <laughs> 아니 이제 어떻게 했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했누? 아트록스 상대로는 내가 leash를 안 하고 밀어야 되긴 하는데 leash도 하고 라인전도 이기면 좋겠죠? 제가 한번 leash도 하고 라인전도 이겨볼게요. 상대가 구백 점대니까 더 좀 적극적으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줘야 돼 형이. 그래야 leash를. 아니 맞으라고. 그래야 leash를 하지 내가. <laughs> 아니 이 사람 바보 아니야? 이러면 자기 동선 다 들키는데. 까비. 점프쉬를 최대한 노려봅시다. Q를 마지막 거까지 쓰네 그냥. 푸시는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딜교환을 좀 대신 신경 써서 잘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leash 한 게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leash도 하고 라인전까지 또 이기면 팀에 엄청난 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상대 에코는 jungling이 느린 캐릭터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전 킬 교환 엄청나게 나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대 이. 어, 이 빠졌다. 아, 까비. 아, 거리 안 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가 좋아 보이는데요? 내려가서 와드를 하나 해주고. 이 녀석! 어? 아주 딱 걸렸지 그냥. 이건 집을 바로 찍을게요. 라인이 당겨질 것 같습니다, 느낌이. 하프라인보다 더 이쪽에서 형성되면 상대 미니언 백업이 빠르기 때문에 우리 팀 미니언이 당겨지는 효과가 나지요. 좋아요. 킬각 너무 완벽했다, 그죠? 날카로웠어요, 엄청. 점, 얘 노플인데. 어, 한번 잡으면... 아, 그래, 뭐 킨드레드 성장해서 bottom 게임 하는 게 더 안전하게 이기는 방법이긴 해. 내 욕심이긴 해요. 와주면은 나 킬이 가능하긴 한데 아쉽다. 이게 킬을 따고 점멸을 뺐을 때 라인을 제가 당기는 라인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이제 연계돼서 다음 킬까지 이어졌을 때 두 배, 세 배 효과지, 한 번 잡고 라인 텔 타버리면 그건 큰 이득은 아니거든요. 정글러의 동선을 제한하려고 하면 안 되지만 이런 건 좀 아쉽다. 대신 저게 킨드가 육 레벨을 확실히 빨리 찍고 bottom 쪽에서 사고 날 확률을 줄여주는 동선이에요. 그래서 팀적으로는 뭐 좋은 판단일 수도 있는데 top 입장에선 좀 아쉽다. 사실 저것도 결과론이라 아트가 잘 살릴 수도 있고 내려가서 망할 수도 있고. 이 녀석 딱 뚝딱 잡아주고 힐 주고. 아, 니가 날 어떻게 이겨 이걸. 야, 나이스. 좋아요. 개good이구만. 이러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긴 것 같죠? Fucking good이구만. 근데 이 크산테는 스킬을 어떻게 쓰는? 나 크산테 스킬 뭐 잘 모르는데 근데. 이 녀석! 혼주를 내주지 이 자식아. 어? 근데 저지불가도 있네? 나 저지불가 어떨 때 발동되는지 모름. 진짜 모름. 이건 바위게 먹는 것보단 top라인 받자. 한 마리도 안 흘리나 혹시? 아, 까비 한 마리. 대만족이죠?
럼블 기동성을 이용해서 경험치 최대한 챙기자고. 경험치 개 높거든요 지금. 혼자 레벨 팔. 아군의 제일 높은 사람이 나 다음으로 육 렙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경험치 몰아먹으면서 컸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부분. 타워링보다는 상대 위치 찾고 전력 먹어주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 공세로 변신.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 와, 이게 따라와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쉬운데. 너무 손해봤네 이번에. 이번에 너무 손해를 많이 봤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친구야. 중국인인가 보네. 아, 저런 애 멘탈 약한 애들 많아서 조심해야 되는데. 나이스. 깔끔. 아트록스가 킬을 많이 주워먹었네. 잘큰아트가 아니었는데 나보다 템 잘 나온 것 같은데 훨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좋은데?
적을 학살.
아깝다. 뭐야 이건? 저게 총, 저게 그 궁극기인가? 방금 궁 맞은 것 같은데. 배달, 배달 맞았으니까.
적을
아, 와, 이게 죽어? 와, 씨. 위치 이렇게 잡았는데 죽었네. 아, 유미 태우니까 진짜 생각보다 너무 빠르고 길다. 이동 거리가. 킨드레드가 한번 잘못 꺾이면 죽겠, 지겠는데요? 상황 보니까? 킨드가 꺾이면 져, 이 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전령이랑 용 나오니까 그걸로 하죠. 갈리오 궁 있었으면 방금 과감하게 쪼였을 텐데 에코 같은 거에 바로 유미 달고 있으면 바로 죽어, 죽을 수 있어서. 오, 잘 끊긴데 너무 좋구만. 나이스 나이스. 잘 굴러간다 게임. 킨드가 멘탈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실력은 괜찮은 듯? 악, 악포 갑시다. 요즘 제가 악포 홍보 대사죠. 악포 맨날 가요. 악마포 럼블한테 너무 좋아 진짜. 하루에 한 다섯 번 말하는 듯? <laughs> 까비. 엥?
적을 처치.
더 갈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비 한번? 한번 도망가야겠는데? 쭉쭉 사이드 밀고 가서 뭐해?
트리플
이 녀석. 그렇지! 개꿀이구만. 공승 아닌가 이 정도면? 크산테 스킬도 잘 몰랐는데. <laughs> Good. 아, 게임 잘 굴러간다. 아, 왜? 아, 이 중국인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편견 갖기 싫은데 진짜 너무 저런 애들이 많아. 아, 잘한다 잘한다 하면 끝도 없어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뺄게요. 용도 먹혔네 이러면. 뭐야, 진 왜 일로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긴 했는데 이걸로 쭉쭉 가서 밀 수 있나? 어, top 이 차랑 미드랑 깎아야 될 것 같은데? 킨드레드가 박아가지고. 일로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안 돼.
적을 처치.
꽃을 위해 먼 길 달려온
용도 중간에 한번 먹혀서 용으로는 못 끝낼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만 던져야 되는데. 다음엔 정글 위주로 키우지 말고 원딜 위주로 키우자. 닉네임 기억해놔야겠다.
포탑이
차타워 깎고 이게 이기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제 서로 얘가 정상인이라고 가정하면 킨드레드의 성장이 강하니까 바론 먹으면서 그걸로 굴려나가면 되는데, 바론 먹고 가서 이제 미드에서 궁 안 키고 박아서 죽으니까 좀 게임이 안 끝나는 거거든요. 사실 조합은 불리해서 이 유미도 있어가지고 길어지면 집니다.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글 킨드레드 이십일 킬인데 지금 십 킬 먹은 킨드레드보다도 훨씬 가치가 없어요. 제압 골드는 상대팀한테 다 들어가가지고 아이템 불리함. 이거 어떻게 싸워야 되냐? 엄청 금방 잡긴 했는데 가서 박아서 끝내자는 콜인데 이거? 킨드가? 이번에 끝내자는 콜이죠.
도저히 막을
한 방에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잘 잘랐는데? 끝낼 수 있나 이거? 미니언 없어서 안 끝나겠다. 다 맞추긴 했는데 오! 다행이다. 와, 나는 이거 솔직히 킨드레드 전혀 칭찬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진심으로. 여러분, 제가 버스 타놓고 이런 소리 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소환사의 게임을
아, 이게 프로게이머시거든요, 이 진님도? 이분도 이제 인정하잖아. 진짜 너무 심각하게 못해가지고 잘 풀린 거에 갈리오랑 럼블 백업으로 삼 킬 스타트 끄는 건데 이 사람 티어 어디야? 프로게이머야? 프로네? 베이샹이라는 중국 프로네요? 그마시고 어... 여기 나오는데 엘피엘 썸머에서 영 승 십육 패를 했네요. 그 전 시즌 스프링에 사 승 십... 아휴. 음. 그럴 수 있지.